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한 영테이케이는 특유의 감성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히트곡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했던 이야기와 비밀이 숨어 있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영테이케이 직접 밝힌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그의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져보겠습니다. 영테이케이의 대표곡 중 하나인 찐이야는 그야말로 전 국민이 따라 부르는 히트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노래가 탄생하게 된 배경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개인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영테이케이는 곡을 처음 작업할 때 단순한 즐거움을 담기보다 가슴 속 깊이 쌓인 감정의 폭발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는 사랑과 이별, 그리고 좌절을 모두 경험한 후 이 곡에 그 모든 감정을 녹여냈습니다. 실제로 찐이야는 영테이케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보내고 난 후 쓰여졌습니다. 그 시기 동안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치유하고자 했고 그 결과로 탄생한 곡이 바로 찐이야였습니다. 가사 속 사랑이란 건 원래 그런 거야 라는 구절은 그가 경험한 감정의 진실성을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영테이케이는 종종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곡에 녹여내곤 합니다. 특히 울 엄마는 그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담긴 곡으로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위해 희생하신 어머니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이 발표되었을 때 영테이케이는 음악을 통해 어머니에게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한 부모님과의 관계가 그의 음악적 성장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사랑했던 그는 부모님의 응원 속에서 성장했으며 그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없었을 것이라고 회고합니다. 이러한 배경은 그의 음악이 더욱 진실되고 감동적으로 느껴지게 만듭니다. 영테이케이의 히트곡이 탄생하기까지 수많은 고통과 인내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여러 번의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히 이별의 순간이라는 곡은 한때 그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이 곡을 작업하는 동안 자주 눈물을 흘리며 당시의 아픔을 그대로 음악에 담고자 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작곡은 내게 있어 마치 치료 같은 것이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과정에서 비로소 치유받는 느낌이 든다 고 밝히며 자신이 얼마나 깊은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곡을 작업했는지를 전했습니다. 영테이케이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많은 영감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는 팬들이 자신의 음악을 들으며 겪은 다양한 경험과 감정들을 자주 메시지로 전해받곤 했고, 이러한 소통이 새로운 곡 작업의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는 팬들이 나의 음악을 듣고 감동받고 자신들의 삶과 연결 지어주는 것이 나에게는 큰 기쁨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곡은 팬들과의 에피소드를 바탕으로 탄생한 곡입니다.
한 팬이 공연 후 영테이케이에게 자신의 연애 이야기를 전했는데 그 사연이 너무 재미있고 인상 깊어서 곡으로 만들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팬들과의 이야기가 그의 음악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가 더욱 생동감 있는 곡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영테이케이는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라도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다고 믿습니다. 그의 곡은 단순히 흥겨운 멜로디뿐만 아니라 삶의 여러 가지 면모와 인간적인 감정을 담아내어 청중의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친구야 라는 곡은 오랜 친구와의 재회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친구를 향한 노래가 아닌 오랜 인연이 주는 소중함과 그리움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영테이케이는 이 노래는 나에게도 소중한 친구 같은 곡이다 라고 말하며 그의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을 곡으로 담아내고자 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은 히트곡과 인기 덕분에 빛을 발하고 있지만 영테이케이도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는 수많은 역경과 좌절이 있었고 그때마다 그는 음악으로 자신을 위로했습니다. 초기 데뷔 시절 작은 공연장에서 노래하던 그는 때로는 몇 명의 관객 앞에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영테이케이의 음악에 현실적인 감정과 진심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무명 시절을 떠올리며 정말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 고 회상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마다 청중의 반응이 없으면 영테이케이는 오히려 더 열심히 노래하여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려 했습니다. 이와 같은 노력은 결국 그의 음악적 열정과 헌신을 보여주었고 팬들과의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영테이케이의 곡 중 많은 부분은 일상적인 경험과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는 종종 거리에서 들려오는 대화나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곡은 일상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상황을 재미있고 솔직하게 담아낸 결과물입니다. 이 곡은 특정한 상황에서 느낄 수 있는 당혹감과 유머를 표현하면서도 감정적으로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영테이케이는 예술적 영감을 찾는 데 있어서 일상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자연과의 교감을 중시합니다. 그는 종종 산책을 하거나 혼자 조용한 곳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형성합니다. 그때 떠오르는 멜로디와 가사는 바로 곡 작업의 기초가 됩니다. 이렇게 탄생한 곡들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요소를 담고 있어 청중에게 더 깊이 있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영테이케이 갑작스러운 인기를 얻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의 성공은 오랜 시간 동안 쌓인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데뷔 전부터 음악을 사랑했고 어려운 시절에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늘 음악과 관련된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은 영테이케이 음악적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영테이케이는 자신의 성공이 주변 사람들 덕분임을 항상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내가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은 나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다. 가족과 친구, 그리고 팬들의 지지가 없었다면 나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이 얻은 성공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 강조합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테이케이는 항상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음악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는 자신의 곡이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에 임하며 실제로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을 듣고 큰 힘을 얻었다고 전합니다. 그는 내 음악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 고 자주 말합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청중을 넘어 영테이케이의 인생의 동반자 같은 존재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영감을 얻고 팬들이 보내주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곡을 작업하기도 합니다. 특히 팬들과의 만남에서 받은 편지나 메시지는 영테이케이에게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는 이러한 경험이 자신에게 있어 큰 위로가 되었으며 그들의 사랑을 음악으로 보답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영테이케이는 현재의 인기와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탐구하고 기존의 틀을 벗어난 곡 작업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주고자 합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는 향후 계획에 대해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 내 음악을 통해 삶의 여러 감정을 함께 나누고 싶다 고 전했습니다. 이런 다짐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심을 반영하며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